그렇게 많이 강조를 하셨던 기억이 날 거예요. 따라서 너는 절대값에 루트 A 더하기 루트 B 라고 쓰면 될 텐데 이 알맹이가 양수인 게 분명하니까 너는 그냥 루트 A 더하기 루트 B로 갑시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 됐죠? 얘는 이제 유도를 할 때 말이다. 유도를 하는 건 이제 됐어. 금방 이제 하면 되는데 틀이 이런 구조인 것 같아. 이쪽에는 합이 나오고 이쪽에는 곱이 나옵니다. 우리 뭐 합과 곱이 주어졌을 때 식을 변형했던 거 많이 해봤거든요. 이쪽이 합이 나오고 이쪽이 곱이 나와요. 합과 곱이 있는데 알맹이가 연결되어 있는 것이 이 루트로 연결되어 있다면 합해서 a 더하기 b가 나오고 곱해서 ab가 나오는 건 a하고 b라는 요소가 있잖아요. 그러면 루트 a 더하기 루트 b를 쓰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 마이너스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써버릇 할 때 숫자였을 때는 항상 큰 거를 앞에 써버릇 하십시오. 일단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루트에다가 3 더하기 2 루트 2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이중구조잖아. 이 이중근호잖아. 그 틀이 합해서 3 되고 여기가 합이잖아. 여기는 곱이야. 합해서 3 되고 곱해서 2가 되는 요소를 찾자. 2하고 1이죠. 합해서 3 되고 곱해서 2 되는 건 2하고 1이잖아. 그럴 때 따로따로 루트를 씌우자. 루트 2 더하기 루트 1이니까 1이라 쓰자. 이런 뜻이에요. 얘가. 된 거예요? 또 하죠. 루트에다가 10이랑 2루트 21 이렇게 있답니다. 합해서 10 되고 곱해서 2루트로 연결돼 있으니까 곱해서 21 되는 요소를 찾자. 7하고 3이죠? 큰 거를 써버릇 하십시오. 앞으로 루트 7 더하기 루트 3으로 쓰자. 이런 겁니다. 마지막 하나 더. 루트 5 더하기 2루트 6 이렇게 하겠습니다. 합해서 5 되고 2루트로 연결돼 있는데 곱해서 6 되는 것은 3하고 2입니다. 그죠? 3하고 2입니다. 3하고 2니까 큰 걸 앞에 써버릇 하십시오. 루트 3 더하기 루트 2로 쓰면 될 것 같아. 어떤 구조인지 보이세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 얘가 루트에다가 a 더하기 b 빼기 2루트 ab 라고 되어 있대요. 그러면 똑같이 유도합니다. 얘는 루트 a의 전체 제곱일 테고 루트 b의 전체 제곱일 테니까 완전 제곱식이 똑같은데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너의 전체 제곱 이렇게 구성이 돼요. 빼기일 때는 조심하십시오. 루트 네모의 제곱이 절대값 네모였잖아요. 절대값 네모였어서 이 너의 결과가 절대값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이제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얘는 앞에 있는 더하기랑은 좀 다른 게 저기는 절대값 안에 있는 게 양수기 때문에 그냥 빼면 되거든요. 근데 얘는 양수일지 음수일지를 몰라. 몰라서 두 개를 원래 갈라야 돼요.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면 양수가 되기 때문에 절대값 안 했게 그냥 나오시면 되고, A가 B보다 작다면 이게 이제 음수잖아요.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빼기였을 때는 야, 이게 절대값이 붙으니까 앞에 게 큰지 뒤에 게 큰지에 따라서 요게 순서가 뒤바뀔 수 있겠구나, 그 뜻입니다. 숫자였다면 뭐가 큰지가 분명히 구분이 되니까 큰 거를 앞에 써버릇하는 습관만 있으면 실수할 일이 없습니다. 근데 문자였다면 무엇이 큰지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루트에다가 6-2 루트 5가 있다는 거예요. 합이 6이고 곱이 5돼요. 요소는 5하고 1이죠. 그렇죠? 합이 곱보다 1 큰 경우가 많이 나오거든요. 합이 곱보다 1 큰 경우인데 하여튼 요소가 이제 5하고 1인 것 같아. 합해서 6 되고 곱해서 5 되는 것은 빼기니까 큰 거를 앞에 쓰십시오. 이렇게. 별 지장이 없어요. 또 하죠. 루트에다가 7-2 루트 6, 합이 곱보다 1 큰 경우야. 합해서 7 되고 곱해서 6 되는 거. 6하고 1이잖아요. 그러면 숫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지금처럼 합이 곱보다 1 큰 경우에는 그 곱이라는 놈의 인수 안에 1이라는 게 항상 포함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얘를 그대로 쓰시고 1을 이렇게 까면 됩니다. 얘를 그대로 쓰시고 1을 이렇게 까면 돼요. 보이죠? 이게 문자로 가잖아. 루트에다가 x 더하기 1이 있고 빼기 2루트 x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합해서 x 더하기 1이고 곱해서 x 되는 것은 x하고 1이잖아. 게다가 합이 곱보다 1 큰 경우니까 지금 위에서 구조를 봤더니 아, 이걸 일단 그대로 쓰고 1을 빼면 되겠구나. 이러면 큰일 난다고. 왜냐면 절대값일 거 아니야. 이게 x가 이 루트 1이니까 1보다 큰지 작은지 지금 모르잖아요. 그래서 너는 가른다. 분류한다. 첫 번째, x가 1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는 루트 x 빼기 1이라고 써도 큰 지장이 없더라. 근데 그렇지가 않고 x가 1보다 작았을 때는 정확히 말하면 뭐 0보다는 이제 뭐 크겠죠. 됐습니다. 뭐 1보다 작았을 때는 1이 더 클 거니까 1 빼기 루트 x로 나누어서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요거 이해되셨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20번 문제를 해결을 해보려고요. 가죠. 자, 극한 값이라는 것은 단 한 개의 상수로 존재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절대값이나 가우스 함수가 나오면 앞서 몇 개 연습했듯이 좌극한 조사하고 우극한을 조사하는 연습들을 하게 돼요.
좌극한 값이랑 우극한 값이 같다면 특정한 그 지점에서 극한값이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할 테고, 좌극한 값이랑 우극한 값이 다르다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좌극한값 따로 존재하고 우극한값 따로 존재하더라도 두 개가 다르면 그 특정한 지점에서 극한값은 없다 이럴 거란 말이에요. 오케이? 20번 y는 루트 x 더하기 2루트 x 마이너스 1 이렇게 있습니다. 이중근호가 보이죠? 루트 x 마이너스 2루트 x 마이너스 1 또 이중근호가 보입니다. 뒤에 있는 거에 극한을 구하래요. Limit x가 2로 다가갔을 때 x 빼기 2분의 y 빼기 2의 값을 구해볼까요? 이제 이랬어요. Y가 분석이 돼야 될 것 같아. 이중근호라서. 그러면 더하기인 경우에는 편합니다. 절대값을 씌워봐야 양수일 거라서. 보니까 합해서 x 떼고 곱해서 x 빼기 1 이렇게 분석하려고 봤더니 합이 곱보다 1 큰 경우야. 합이 곱보다 1 큰 경우는 이 새끼 그대로 나가고 뒤에 1 쓰면 되는 거죠. 따라서 너는 일단 더하기이기 때문에 편하게 간다. 첫 번째로 정리했죠. 얘하러 갑니다. 너는 마찬가지야. 합이 곱보다 1 큰 경우예요. 그러면 얘가 절대값을 씌워야 되는 거니까 어떤 때는 한번 더 써드릴까요? 얘라고 일단 쓰고 거기에 절대값 씌웠겠죠. 보이세요? 그랬을 거잖아요. 두 개를 이제 가릅니다. 얘가 이 x 빼기 1이라는 놈이 이쪽이 루트 1이라는 거니까 x 빼기 1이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여기 있는 동그라미가 1보다 이제 크거나 같은 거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거나 마찬가지라서 루트 x 마이너스 1에다가 1을 빼는 형태로 쓰면 될 것 같고, 반대로 x가 2보다 작았을 때는 절대값 안에 게 음수가 될 거니까 1 빼기 루트 x 마이너스 1로 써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식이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x가 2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는 y라는 것은 위에 거를 쓰라는 얘기인 것 같고요. 이렇게 x가 2보다 작았을 때는 y는 요거를 쓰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무슨 소리인지 알아먹겠죠? 그런 거거든요. 근데 x가 2로 다가가는 상태라면 이 오른쪽으로 갈 때도 있고 이 왼쪽으로 갈 때도 있잖아요. 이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 2보다 크다는 얘기거든요. 그럴 때 이 y는 위에 걸 쓰세요. 이 왼쪽으로 다가갔을 때는 2보다 작다는 얘기잖니? 2보다 작았을 때는 아래쪽을 쓰세요. 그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y를 좀 정리하고 시작합시다. 이 y라는 것은 X가 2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는 위에 거니까 요거 요거 날라갑니다. 요거 요거 날라가서 두 개를 더하면 2 루트 x-1 이렇게 되고, x가 2보다 크거나 같았을 땐 저래요. 그 뜻이고요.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2보다 작았을 때는 너랑 너랑 두 개를 더합니다. 너랑 너랑 두 개를 더하면 요 새끼가 까지는 거죠. 이렇게 얘가 까집니다. 까지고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돼요. 이렇게 x가 2보다 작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갈라야 되겠구나. 자, 조사를 하러 가자. 2에서 극한값을. 자, 두 가지로 갈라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limit x가 2 오른쪽으로 다가갔을 때부터 x 빼기 2분의 y는 2보다 큰 쪽을 쓰는 거니까 너를 일단 쓸 겁니다. 너를 써요. 너에다 2를 빼랍니다. 2에다가 루트 x 빼기 1에다 2를 빼라는 이런 얘기인 것 같고, 그 다음에 2 왼쪽으로 다가갑니다. limit x가 2 왼쪽으로 다가갔어요. X 빼기 2분의 y에서 2를 까랍니다. 이게 y거든요. 2를 빼래요. 0이죠. 0, 0. 이제 해석해 봅시다. 밑에 거부터 x가 이 왼쪽으로 간다는 소리는 이 분모는 0으로 다가가는 상태. 뭐라고요? 0으로 다가가는 상태. 다시 뭐라고요? 0으로 다가가는 상태. 근데 분자는 그냥 빵이지. 0으로 다가가는 상태 분의 빵 그랬어요. 0이겠죠. 분자는요? 0분의 0꼴인 거 확인이 됐어요. 극한값도 분모의 극한값 0으로 다가가고 있고 분자도 0으로 다가가고 있잖아. 꼴보기 싫은 인수를 날려야 될 것 같아. 아마 유리하면 날라가겠죠. 근데 상수랑 변수랑 곱해져 있으면 상수는 이제 앞으로 나간다 했으니까 2를 앞으로 뺍니다. 2를 앞으로 빼면 1로 바뀌어. 이렇게 2를 앞으로 뺐죠. 그래 놓고 계산을 하러 가요. 갑시다. 2에다가 limit x가 2 오른쪽으로 갑니다. 너 더하기 너를 분모 분자에 곱하자. x-2가 있고요. 루트 x-1 더하기 1. 분모는 이렇고 앞에 거의 제곱에서 뒤에 거의 제곱을 뺍니다. X 빼기 1에서 1 빼는 거니까 x 빼기 2가 나왔어. 아, 꼴보기 싫은 인수 나왔죠. 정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2 곱하기 2를 여기다 집어넣었죠. 그러면 1 더하기 1이니까 분모는 2가 되고 분자 여기 1이잖아요. 1이 돼. 너는 1이라는 소리야? 즉 x가 이 오른쪽으로 갔을 때 극한값은 1입니다. 이 왼쪽으로 갔을 때 극한값은 빵입니다. 2에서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아요.